자, 오늘 해볼 거는 랭킹전을 한번 해보도록 할 텐데, 제가 뭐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다이아몬드예요. 근데 다이아몬드보다 더 높은 게 있어요. 여섯 개까지 나뉘어져 있었나? 다이아몬드 육까지 올려야 그 다음으로 또 넘어갈 수가 있어서 사실상 다이아 초입부라고 보시면 돼요. 와씨, 나도 저걸 갖고 싶어, 저 갑옷. 와, 이거 뭐야 이거? 개간지야. 어, 봐봐요, 제 거 다 녹슬어가지고 이게 뭐예요. <laughs> 나도 좀 깨끗한 거. 이 게임은 사실상 수류탄이 본체인 게임입니다. 수류탄 진짜. 어, 어, 잠시만. 이거 먹었는데 누가? 죽었니? 오케이, 여기 있다. 아, 발사 안 했다. 오케이, 발사 안 해서 제가 쓸 수 있죠. 어, 주먹도 개세요. 빨리 와, 빨리 와. 뭐 해줄게. 여기서 이제 저기 나올 거예요. <laughs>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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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이거 어떻게, 어떻게 버리더라? 아, 맞다, 이렇게다. 이거 잘해야 돼요. 깃발 드리블. 나와, 나와. 여기, 아, 우리 깃발 없네? 이거를 제가 깃발을 회수를 못한 이유가 상대방이 저희 깃발을 또 뺏어서 그래요. 상대방을 죽여가지고 깃발을 회수를 해야지만 제가 이렇게, 아! 절대 안 뺏긴다. 아! 안돼! 뺏겼어! 아, 이거 일 점 먹기 진짜 힘든데, 이 맵은. 이 모드는. 아, 또 뺏기나? 음? 안 돼. 음, 내가 이겨. 복귀시키고요. 그렇지, 이거 나온다 이제. 다 덤벼. 다 덤벼! 어, 뭐야. 이씨. 아니, 이거 내가 두 명이나 잡았는데. 이러면은 절대 못 먹겠는데요. 시간도 얼마 안 남았는데 지금. 네 명이서 한꺼번에 들어가면은 이게 어, 야, 야, 야. 오케이, 잡았죠? <laughs>
<laughs> Yeah, boy.
어이, 뭐 하려고. 가자, 가자, 가자. 깃발 드리블 계속해. 다시 먹으면 돼, 먹으면 돼, 먹으면 돼, 먹으면 돼. 어, 아우! 주먹도 러브샷이 돼요, 이거. 하나 다 내 거임. 에이, 이거 죽었다, 씨. 저도 잡긴 했는데 이게 탄속이 너무 느려나가, 너무 느려가지고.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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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설마? 여기까지 오나요? 어, 우리 팀 잘해요. 저 존슨이라는 친구 저 되게 잘해요. 너무 없다. 잡았고. 좋았어! 이러면은 이 점! 왜, 왜, 왜? 거기 사람 있니?
오케이. 갖고 와, 갖고 와, 갖고 와, 갖고 와. 할 수 있어. 우린 할 수 있어. 그렇지! 가자! 그렇지! 이 점! 아, 스팽클러 먹어야 됩니다. 뺏기면 안 돼요, 저거. 어딨어? 아, 쏠려다 말았다, 내가. 이 친구 여기로 가죠? 이거 막아야 됩니다. 막았어요. 막았어요, 막았어요. 얘 죽일 수 있겠?
Hey, that's pretty good.
같이 쏴줘야 돼, 같이. 그렇지, 한 명 잡았고. 와, 존슨 잘한다. 존슨 잘한다, 존슨 잘해. 나오면은 내가 여기서 기다리고 있을 거야. 잡았고요. 깃발 복귀했고요. 이제 일 분만 버티면 저희가 이깁니다. 아이. 하지만 시간은 저희 편이죠? 승리! 삼 대 일. 빅팀배틀 한번 가볼게요. 약간 배틀필드처럼 되게 큰 전장에서 이제 싸우는 그런 모드입니다. 그리고 아까 경쟁전이랑은 다르게 기본적으로 무기를 두 개를 줘요. 하나는 assault rifle, 하나는 사이드킥. 이 게임이 되게 신기한 게 권총이 훨씬 셉니다. 보, <laughs> 보셨죠 지금? 권총이 더 세요. 장전도 겁나 빨라요. 그리고 아! 으! 오케이. 실수로 권총을 먹고. 아, 완전 저 깡패예요 진짜. 저거 못 잡으면은 그냥 계속 저거 차만 타고 돌아가야 돼. <laughs> 저거 저거 봐. 실드는 까는데. 아, 다 잡았나 보다. <laughs> 야! 야! 죽었다. 호호, 이게 바로 에너지 검이죠. 으이구 임마. 이 자식아. 어, 뭐야 이거? 뭔데 이거?
Falcon Punch!
뭔데 이거? 아, 잠시만.
么么哒，喂
어, 뭐, 뭐야 이거? 아, 또 이겼네.
喂。
아까 되게 재밌어 보이는 거 있었는데 전술 slave 한번 해보죠. 보호막이 없대요. 헤드샷만 날리면 무조건 한 방. 어, 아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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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아, 아유, 아이고, 에이, 게임이다. 아, 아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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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이럴 수가. 하지만 승리. <laughs> 십이 킬 십 데스. <laughs> 나쁘지 않은데. 아, 무작위 장비 맞다. 이거 이거 재밌겠다. 이거 한번 가보겠습니다. 완전 복불복. 이거 와, 나 이거 얻고 싶어. 어? 나 이거 있네? <laughs> 딱대. 아, 나도 갈고리 있으면 좋겠다. 이거 갈고리랑 같이 쓰면 진짜 대박인데. 일로와, 일로와.
우와! 야, 어디서 딱 총을 쏘고 있어. 혼날라고. 이거 얘네들이 떨군 장비를 좀 주워야겠다. 뭐라고? 추진기, 추진기 좋아. 추진기 좋아. 와, 망치도 나오네 이거. <laughs> 미친 거 아니야? 추진기로 단숨에 붙어서 사무라이처럼 죽여버리겠습니다. 여기 누가 지금 딱 총을 꼭 쏘고 있죠. 아주 그냥 혼날라고. 이, 이 자식아. 아. Grapple 있으면 좋겠는데. 이야! 뭐야 이거 스나이퍼구나. 스나이퍼는 내가 잘 먹겠어. <laughs> 나는 이제 근거리에서도 최강, 장거리에서도 최강이 되었다. 아! 잠시만! 에이!
Nope.
안돼! 안돼! 내, 내 무슨 총! 아, 이거 이 총 좋아요. 은근 좋아요. 세로로 쏘면은 되게 셉니다. 아, 예, 네. 어딨어? 아! 이게 안 죽는다. 오케이, <laughs> 잡았죠? 오케이! 좋았어! 뭐야 이거? 아, 근데 탄약이 없는데. <laughs> 아! 안돼! 아! 오케이. 이게 딜이 약해요. 제가 기억하기로. 우와, 이거 뭐야 이거? 뭐야, 누가 날 밀었나? 아, 이거는 투사체가 있지요. 어디 가셨어요? 갈고리. 그 다음에 이거 사이.
Hello, Peter.
와, 뭐야 이거?
Punch!
아유, 이 자식아 깜짝 놀랐잖아.
我么哒，
아, 이걸 못 죽이나요? 갈고리로 따라 붙은 다음에 빠바바바바바바.
喂，么么 哒，喂。
그리고 다시 갈고리로 나오고. 타타타타타타타타타타타타타타. 어, 탄이 없다. 탄이 없어. 그래서 어, 뭐야 이거? <laughs> 뭐지? 어, 좀 좋은 거 없나요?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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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지! 그렇지! 성공! <laughs> 아, 이, 이거 모드 좋다. 이 게임 처음 하시는 분들은 이 모드 하면서 무기 배워나가면 되겠네요, 딱.
이게 지금 캠페인이 아마 스팀에서 살려면 한 오만 구천 원 정도 할 거예요. 캠페인 한번 찍먹해보고 싶으신 분들은 xbox 게임 패스라고 해서 처음 삼 개월은 한 달에 천 원씩밖에 안 하기 때문에 캠페인 전부 다를 즐길 수 있습니다. 캠페인뿐만 아니라 그러니까 xbox 계약이 되어 있는 모든 게임들을 다 할 수 있는데, 예를 들면은 뭐 헤일로도 있고요. 요번에 새로 나온 뭐 포르자 호라이즌이라든지 신작 게임들은 나오자마자 바로바로 다 할 수가 있어요. 나중에 나올 이제 스토커라든지 뭐 토탈워, 워해머, 슈레더 뭐 나오자마자 플레이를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첫 삼 개월을 한번 찍먹 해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습니다. 아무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. 그러면 다음에 봐요. 바이바이.